계시록에 나오는 교회 중에 하나인 버가모 교회의 이름이 바로 페라가모입니다. 터키의 버가모 지역이 가죽업으로 융성했던 곳인데 후세에 이태리의 한 가문이 버가모의 이름으로 가죽 제품을 생산하는 유명한 가죽 관련 기업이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버가모 교회의 심각성 중에 하나는 바로 구약에서 나오는 발람이라는 선지자의 죄악을 빗대어 책망받는 모습 속에 있습니다. 민수기에 등장하는 발람 선지자의 잘못은 바로 금품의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려는 시도를 하다가 야단을 맞게 되는 사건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저주의 메시지를 외쳐달라는 제안을 수용해서 떠나게 되는 그 길목에서 겪게 되는 나귀와의 대화에 있습니다. 평소 주인인 선지자 발람을 늘 태우고 다닌 나귀는 길을 막아서고 있는 천사의 모습을 보고 나서 걷기를 멈추게 되고 그로 인해 발람 선지자는 세 번이나 자신의 나귀를 때리게 됩니다. 결국 나귀는 사람의 언어로 자신의 주인인 발람 선지자를 책망합니다. 하나님의 예언과 경고가 짐승인 나귀의 입을 통해 발람의 왜곡된 발걸음에 제동을 걸게 된 것입니다. 구약의 이 사건이 버가모 교회의 영적 문제라고 요한계시록은 전합니다. 왜냐하면 버가모 교회 안에는 발람 선지자같이 물질적 타락과 영적 어둠의 원인으로 지목받는 니골라당이라는 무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버가모 교회의 영적 타락을 주도한 니골라당은 누구들일까요? 니골라라는 사람은 사실 최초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세운 일곱 명의 헬라파 유대인 지도자 중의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사상과 교리가 언제부터인가 초대교회를 타, 타락시킨 잘못된 주, 교리와 주장을 하는 무리들로 확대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약의 발람의 격운처럼 복음을 왜곡하고 타락시킨 물질적인 유혹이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사실 니골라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일곱 명의 헬라파 유대인들 지도자를 세우게 된 상황은 존 스토트의 주석에는 그들을 집사라는 칭호를 받은 기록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헬라파 사도의 자격을 부여받은 자라고 존 스토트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일곱 명을 세우게 된 이유는 예루살렘 교회가 구제와 그리고 그들의 헌금을 사용하는 불균형을 시정, 수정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결정을 내리게 된 때입니다. 초대교회 안에 헬라파 미망인들이 소외되고 돌봄에서 제외되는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기계적인 중립을 넘어서 그들을 더 잘 챙길 수 있는 자들로만 지도자를 따로 세워 재정과 사역을 맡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일곱 명의 헬라파 유대인들의 이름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들은 모두 헬라식 이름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스테파노, 필립, 니콜라스 등등. 재정집행의 공정함과 구제와 돌봄의 균형을 위해 세워진 일곱 명의 일꾼 중 한 사람인 니골라의 이름이 어느덧 교회들 안에서 물질적 타락을 부추기는 세력으로 요주의 세력으로 등장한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같이 선출된 한 사람인 스데반은 핍박 속에서도 복음의 정수를 설파하고 구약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순교자의 삶으로 마감했던 것에 비하면 니골라라는 이름이 교회를 타락시킨 교리의 대표자로 등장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는 씁쓸함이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면에서 교회나 국가나 지도자가 세워지고 무너지는 것은 거의 대부분 돈과 관련된 유혹 앞에서의 의연함이 기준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서울은, 아니 대한민국은 버가모 교회의 이름을 딴 명품 가죽 로퍼인 페라가모를 신고 백바지에 선글라스를 쓰고 생태탕을 먹은 한 사람으로 인해 시끄럽습니다. 기억 앞에 겸손해야 한다는 올 한 해의 명언을 남긴 그는 부동산에 죽고 부동산에 사는 대한민국, 그리고 서울시민 모두의 궁금함을 여전히 시원스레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갔다는 건지요? 아니면 안 갔다는 건지요? 그의 정치 입문의 이미지는 깨끗함이었습니다. 신선하고 정직하고 새로운 이미지가 그에게서 풍겼고, 그래서 그는 두 번이나 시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신은 페라가모가 버가모 교회를 뒤집어버린 니골라당의 타락의 상징이 될 것인지, 아니면 타락한 선지자를 등에 태우고 세 번이나 매를 맞다가는 결국 사람의 목소리로 주인을 꾸짖은 나귀의 발걸음이 될지는 일주일이 지난 후에 결론이 날 것입니다.
그나저나 위키백과에 나오는 그의 이력에 등장한 천주교인인 그의 세례명은 아이러니하게도 스테반입니다. 니골라라는 악명으로 역사 속에서 교회를 타락시킨 대표적 아이콘이 될지, 자신의 세례명의 성인처럼 순교의 현장에서 자신을 응원하시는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님을 보게 된 스데반의 인생으로 평가될지 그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모쪼록 비강남에 사는 목사의 한 사람으로 그가 세례명에 걸맞는 인생을 살았으면 참 좋겠다 싶지만 세 번이나 주인에게 두들겨 맞아야만 신의 음성을 전하는 나귀로 사는 건 더욱더 하고 싶지 않아서 투표장 앞에 서면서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